네, 안녕하세요. 미엔미술교육연구소 정지윤입니다. 오늘은 홍익대학교 서울캠퍼스 미자전 최초 합격, 그리고 한양대 디자인계열에도 최종적으로 합격한 합격생 모시고 생생한 합격 후기 들어보는 시간 갖겠는데요. 특히 올해 입시에서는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옆에 나와 있는 학생을 포함해서 모든 입시생들이 변화된 상황에 철저하게 대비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었는데요. 그런 올해 변화가 많았던 입시를 몸소 체험했던 합격생의 후기를 들어보시고 합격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옆에 올해 수시 이관왕을 한 합격생 나와주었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미술대학 자율전공에 합격한 정재욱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많이 축하드려요. 우리 너무 가고 싶어 했던, 그죠? 홍대 미자전을 목표로만 계속 입시를 준비해 왔는데 또 최초 합격을 해서 너무 기뻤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러면 우리 합격을 했던 당일날 소감이 어땠는지 이야기 좀 해주실까요?
어, 홍익대학교 합격자는 항상 예정일보다 하루 일찍 발표하는데 그 컴퓨터 앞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정말 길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홍익대가 일지망 학교였던 만큼 긴장이 되고 떨렸던 것 같은데요. 컴퓨터 앞에서 부모님과 함께 합격을 같이 보면서 굉장히 함께 기쁘고 좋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합격 당일날 그 합격 소식을 또 어머님께서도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서 막 기쁨의 눈물을 흘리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날 재욱이도 역시 굉장히 기뻐했던 목소리를 제가 들었거든요. 근데 오늘 면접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네, 그날에 좀 기뻤던 감정이 지금 잘 안 드러난 것 같은데 그날 굉장히 기뻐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아, 네.
네, 우리 재욱 학생은 저랑 컨설팅을 오랜 기간 하면서 쭉 홍대 미자전만을 목표로 해왔어요. 그죠? 네, 근데 미자전 자체가 홍대 서울 캠퍼스 전공들 중에서도 성적이 좀 꽤 높은 거의 top one, two에 들어가는 그런 전공이다 보니까 어, 내신 성적 관리하기 좀 힘들었을 텐데, 그리고 중간에 약간의 내신 성적이 조금 위기 상황도 있었단 말이죠. 자, 그 내신을 철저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좀 이야기해 주실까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성적이 나올 때마다 지훈쌤이랑 같이 컨설팅 시간을 가지면서 각 대학별로 성적 산출 후 합격 가능성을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사실 제가 체감하기로는 성적이 그렇게 내려간 것 같지 않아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홍대는 지원자 성적 분포가 촘촘하게 형성되어 있어서 등급 소수점까지 방심하면 안 된다는 지훈쌤의 말씀을 듣고 미세한 등급 하락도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 더 노력하였습니다. 실제로도 소수점 단위까지 합격이 결정되는 상황을 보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고 정말 입시 정보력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지금 재욱 학생이 얘기했던 것처럼 성적의 위기가 약간 있었는데 그 부분이 사실 크게 내신 떨어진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뭐 소수점 단위에 약간의 차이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미자전이 워낙 어, 지원자들의 그 분포가 촘촘하다 보니까 저는 좀 불안했거든요. 그래서 아, 요거 좀 올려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내신 목표치를 확실하게 좀 제시를 해줬더니 역시나 또 할 때 하는 성격이라 가지고 성적 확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인 여행을 멋있게 <laughs> 갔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께서 또 그렇게 쿨하게 보내주셨던 부분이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또 재욱이가 그만큼 열심히 할 땐 하고 또 놀 땐 놀고 그리고 성적을 또 올려놓고 하니까 또 믿고 보내주시지 않았나 싶고요. 그런 멘탈 관리의 어떤 상황들이 장기간의 이 입시 레이스를 잘 버텨낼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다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홍대에 대해서 좀 우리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일단은 홍대의 평가 요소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우리 평가 순서대로 나열을 해보자면 첫 번째가 이제 내신, 그리고 생기부 내용, 그 다음에 미술활동 보고서, 그리고 일 단계를 통과해야 그 다음에 이제 면접 있고 최종 관문인 수능 최저등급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과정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특히 어려웠던 것 어떤 점이 있었을까요?
홍대 합격을 목표로 지은쌤과 컨설팅하면서 가이드 해주시는 대로 잘 따라가면 되니까 큰 어려움은 없었지만 한 가지 꼽자면 저는 미술 학원을 다니면서 실기도 병행을 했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공-, 수능 공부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수능 공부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서 시간 배분에 어려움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기와 수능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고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근데 이제 유월 모의고사가 이번에 좀 쉽게 나왔어서 수능에도 굉장히 쉽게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요. 지은쌤이 끝까지 긴장 놓치지 말고 수능 날에는 언제든지 변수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말씀을 듣고 끝까지 수능 최저를 맞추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우리 재욱 학생이 사실 미대 입시를 준비하기 위해서 비실기 전형을 중점적으로 수시해서 대비는 했지만 실기 학원도 계속 놓지 않고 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공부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게 맞았는데 수능이 항상 불수능이 되기도 하고 또 물수능이 되기도 하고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긴장끈을 놓지 말고 대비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최저 등급 맞추는 기준보다는 한 등급 정도 여유 있게 맞춰줘야지 수능날 변수가 생겨도 최저를 못 맞춘 상황이 되지 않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또 그런 부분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올해 또 불수능이 됐잖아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최저 등급을 확실하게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홍대 입시에 대해서 조금 이어서 얘기해보자면 홍대는 이제 미술활동 보고서라는 서류가 있잖아요. 일 단계 통과에 있어서는 그 서류 또 제대로 써야지만 합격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 미술활동 보고서 준비 재욱 학생은 어떻게 했는지.
미활보도 지은쌤과 서류 컨설팅을 통해서 완성했는데요. 특히 강조하셨던 것이 미활보를 구성할 목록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이 구체적인 내용 작성이라고 하셔서 그 부분에 중점을 두고 작성했던 것이 완성도 있는 미활보가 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부 전공이 결정되기 전인 미자전으로 지원하는 것이라 다양한 전공에 대한 내용을 구성해야 되는 건가 생각했는데 그 부분도 본인의 희망 전공에 대한 내용으로 작성해야 되는 것을 알고 썼던 부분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홍대 입시의 마지막 관문인 면접 준비를 하면서 우리 재욱 학생이 특히 질문도 많이 하고 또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요. 사실 학기 초인 사월부터 시작해서 고삼, 그리고 이제 수능 전까지도 면접 대비를 쭉 온라인으로 진행했고, 그 다음에 수능 끝난 이후에는 우리 파이널 특강으로 또 직강으로 면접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직접 면접을 하면서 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역시나 면접을 잘 보고 와서 최종 합격을 했는데, 면접 그 실제 상황 어땠는지 얘기 좀 해주실까요?
미엔에서 홍대 면접 수업을 하면서 미술 이론부터 문제풀이까지 계속 대비를 하다 보니까 실전에 가서는 오히려 걱정했던 것보다 어렵지 않게 면접 상황에 바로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면접 수업에서 반복적으로 연습했던 문제 유형 그대로 출제되어서 당황하지 않을 수 있었고, 학교에서 제공되는 미술 교과서를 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된다는 선생님들의 말씀을 듣고 면접 전에 교과서를 정독하고 예상되는 추가 질문까지도 지은쌤이 알려주셨던 것 그대로 질문을 받아서 미리 생각해준 덕분에 막힘없이 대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재욱 학생이 합격의 순간을 맞이하기까지 어떤 과정의 스토리가 있었는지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에게도 잘 전달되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어, 올해 입시 경험자로서 올해 입시를 볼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가장 해주고 싶은 얘기는 일단 우선 목표 대학과 전공을 확실하게 정하고 그에 필요한 대비를 세부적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를 가장 먼저 하고 싶습니다. 저도 이제 컨설팅 하면서 알게 된 것인데요. 다 같은 학종이 아니라 이제 대학마다 평가 기준도 조금씩 달랐고, 그리고 중요하게 보는 합격 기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목표를 설정한 뒤에 바로 그 차이에 대한 차별화된 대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재욱 학생 시간 내서 합격 후기를 굉장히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영상을 보고 있는 올해 이제 예비 입시생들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리 재욱 학생 그동안 고생했던 만큼 대학생활 즐겁게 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멋진 디자이너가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올해 입시생들 힘내서 재욱 학생처럼 한 번에 합격하라고 화이팅 외치면서 마무리 해볼게요. 올해 입시생들 모두 합격하세요. 화이팅!